자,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광수가 브리핑 드릴 종목들 폭등의 모든 조건을 갖췄다. 지금부터 텐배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준비된 주식 베스트 쓰리 힘들게 준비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광수의 이번 영상 중간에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폭등이 나와줄 종목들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수한테 힘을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까지 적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런 이슈가 나와주고 있죠. 비만부터 백신까지 K바이오 하반기 신약 모멘텀이 온다. 하반기 제약바이오 비만과 항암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바이오 얘기가 나올 때마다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는 키워드가 뭡니까? 바로 이 비만 키워드입니다. 제가 우리 가족분들한테 엄청나게 강조해드리면서 찍어드리고 있고, 바이오 섹터 내에서도 가장 큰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키워드 비만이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디에스경제연구소 채널에서 광수가 매일같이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말에도 광수가 당장 다음 주 폭등할 비만 치료제 종목들 영상 딱 찍어드렸는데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펩트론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 나와줬고요. 인벤티지랩 본격적인 반등을 출발했고요. 킵스파마, 디앤디파마텍까지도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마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 공통적으로 유월 달에 굉장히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유월부터 본격적인 폭등이 시작될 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절대로 이 폭등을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유월달 에이디에이 미국의 당뇨학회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코드명 피티에이피 공공구 펩타이드에 대한 데이터를 공개를 합니다. 자, 이것 때문에 제가 굉장히 말이 많았다. 주말 영상에서 확실하게 짚어드렸는데 이 에이피가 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얼라이언스 파트너, 전략적 협력관계의 약자가 될 수 있다. 즉 피티에이피라는 것 자체가 펩트론과 일라이릴리를 뜻하는 걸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미국의 당뇨병 학회가 열리기 전에 펩트론과 일라이릴리의 본계약 체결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뇨병 학회가 언제 개최됩니까, 여러분들? 유월 이십일부터 개최가 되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이 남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꼭 알고 있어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 자, 당뇨병 학회에서 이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공개되기 전까지 어떠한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 입장에서는 강력하게 급락을 줌으로써 고점에서 공포감을 형성하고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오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이러한 변동성에 절대로 겁먹으면 안 된다. 광수가 팔라고 얘기하기 전까지는 그냥 절대로 팔지 않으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지금 펩트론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주봉상 오주선과 캔들간의 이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러한 이격이 발생될 때 세력들은 고점에 올라탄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조정세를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광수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 주봉상 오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중간중간에 나와주는 변동성 걱정할 필요 없이 미국 당뇨병학회가 열리는 그 시점까지 끝까지 끌고 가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펩트론이 일라이릴리와의 본계약을 체결함으로써 어떤 결과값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바로 글로벌 바이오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씨디엠오 기업으로도 경쟁력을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펩트론이 다른 플랫폼 기업들과 다른 강점이 뭐예요? 바로 기술 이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위탁 생산까지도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자, 펩트론이 생산하는 일 개월 제형 스마트 대포 기술력은 다른 위탁 생산 기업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 모든 것에 대한 특허를 펩트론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에이비엘 바이오가 기술 이전을 해요. 그러면 위탁 생산 같은 부분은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기업이 한다고요. 근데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기술 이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위탁 생산까지 함께하기 때문에 양쪽 모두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 돈의 금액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더 규모가 크잖아요. 자, 기술 이전만으로도 펩트론은 매년 이조 이상의 로열티를 수령할 것이다. 지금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마시 치료제 시장까지도 이천삼십 년이 되면 시장 규모가 얼마까지 성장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죠. 백 조가 넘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다고요. 즉 펩트론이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 두 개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마시 치료제에 대한 파이프라인의 기술 이전을 성공하게 되면 펩트론은 일라이릴리의 무려 세 가지 이상의 파이프라인의 로열티를 수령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파이프라인에서 받아올 수 있는 로열티의 금액이 조 단위가 넘어갈 것이다. 그렇게 되면 지금 펩트론의 시총 오조는 절대로 비싼 금액이 아니다. 위탁 생산 부분을 빼고 플랫폼에 대한 기술 이전만으로도 지금보다 최소 시총이 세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펩트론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반기 제약바이오 주요 이벤트를 보시면요. 펩트론 scale-up 공정 준비 등 개발에 순항 중에 있다라고 나와 있죠. 자, 이게 기술 이전에 굉장히 큰 힌트다. 이전 영상에서 광수가 분명히 짚어드렸는데요. 자, 펩트론이 신공장을 착공할 때 기존에는 일 개월 제형의 비만 치료제를 천만 바이알 생산할 수 있는 규모였습니다. 자, 근데 일라이릴리 측에서 야, 너네 생산 물량 늘릴 수 없냐? 지금의 두 배 규모는 안 되겠냐? 그렇게 요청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펩트론이 천만 바이알에서 두 배 늘린 이천만 바이알을 생산하기 위한 공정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 펩트론이 이미 천만 바이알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능력을 입증했기 때문에 일라이릴리 측에서 이천만 바이알을 요구한 거예요. 자, 천만 바이알만으로도 매년 오조 이상의 매출이 씨디엠오 부분, 위탁 생산 부분에서만 발생을 하는데 여기서 두 배 늘리면 얼마입니까? 십조잖아요, 십조. 자, 여기서 생산 마진 이십 퍼센트만 계산을 하더라도 펩트론은 위탁 생산만으로도 매년 이조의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는 씨디엠오 기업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국내 일 등 제약바이오 기업 어딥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잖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한 해 매출이 얼마입니까? 오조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또 나가죠. 매출은 오조인데 시총은 얼마입니까? 칠십 조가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펩트론이 매년 십 조의 위탁 생산 매출을 내게 된다고 했을 때 적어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시총의 절반인 삼십오 조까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시총 오조 대비 여섯 배 이상의 폭등이 나와주는 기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광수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 있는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이미 펩트론 계속해서 끌고 오고 있죠. 광수가 언제부터 타점을 잡아드렸죠? 이월 십일부터 광수의 특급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십만 삼천 원 구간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지금 펩트론의 주가 얼마입니까? 이십만 원을 돌파했어요. 광수 잘 따라오고 있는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벌써 두 배 이상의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광수가 우리 가족분들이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확실하게 끌고 갈 시장의 대장 종목들 타점 미리미리 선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장중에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 시장의 먹거리도 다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가족분들 펩트론 같은 종목들 확실하게 끌고 가면서 먹을 것도 확실하게 챙겨 드셔야 된다고. 자, 오늘 주가를 상한가까지 끌어올린 에이디씨 핵심 기업 인투셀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광수가 오늘 시초가 부근에서부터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잖아요. 자, 아홉 시 육 분이면 언제입니까? 오 분 봉상 정확히 이전의 고점 매물 라인을 딱 소화해주면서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이었어요. 자, 이때부터 인투셀의 타점을 잡고 쭉 끌고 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안정적으로 상한가에 딱 안착을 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었죠. 자, 광수가 오늘 인투셀도 잡아드려, 필옵틱스도 잡아드려, 피아이까지 잡아드렸잖아요. 자, 필옵틱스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폭등 나와줬고요. 자, 피아이 종목도 한번 볼까? 마찬가지로 주가 이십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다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께서 오늘 아침에만 광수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 들어와 계셨으면 인투셀, 필옵틱스, 피아이 이 세 종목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광수랑 함께하는 무료 공부방 들어오지 못한 가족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지금이라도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셔서 복리 불려 나가고 광수랑 함께 슈퍼개미 돼야 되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에서 상승할 종목들이 광수한테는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다고요. 장중에도 광수랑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광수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돈 드는 거 없이 완전 무료니까 편하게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펩트론으로 돌아오면 결국 펩트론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포인트가 뭡니까 여러분들? 일라이릴리와의 본계약, 추가적으로 위탁 생산에서 발생하는 조단위의 매출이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유월 달에 루프원의 최종 결과도 나와줄 겁니다. 즉 펩트론은 유월 달을 기점으로 모든 호재들이 한 번에 터질 수 있는 만큼 지금껏 보지 못했던 역대급 대시세를 보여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결국 성장성이 확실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일 등 종목인 펩트론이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리는 폭등이 나와주면 펩트론을 따라서 같이 브리핑 드리고 있는 인벤티지랩, 디앤디파마텍, 킵스파마, 뭐 블루엠텍 이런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따라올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펩트론이 유월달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공개하는 피티에이피에 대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어떠한 변동성이 나올지언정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어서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인벤티지랩 종목입니다. 자, 인벤티지랩도 핵심 키워드 딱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펩트론과 동일한 장기 지속형 모멘텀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칠 일 지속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데 경구용에 대한 결과 펩트론과 마찬가지로 유월 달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도 유월 달에 공개되는 데이터에 따라서 추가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 되겠죠. 자, 최근에 인벤티지랩 주가를 순식간에 신고가까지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인위적인 변동성 나와줬어요. 이때도 광수가 뭐라 그랬습니까? 주봉을 딱 체크해서 주봉상 오주선 체크해라. 이 당시에 인벤티지랩 주봉 어땠습니까? 이 이격이 굉장히 벌어지면서 이러한 차트의 형태를 만들어줬다고요. 이때 광수가 뭐라 그랬습니까? 세력들이 고점에서 올라탄 개인들한테 절대로 쉽게 수익 안 줄 거다. 여기까지 주가 흔들릴 수 있는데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주봉상 오주선 이탈하지 않으면 걱정할 필요 없다. 포인트 확실하게 잡아드렸죠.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광수가 얘기한 대로 오주선까지만 밀어준 다음에 물량 털어내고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는 반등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우리가 어떤 종목을 길게 끌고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종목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무작정 이 종목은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니까 올라갈 거야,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매일같이 우리 가족분들한테 비만 치료제 영상 찍어드리면서 전략 말씀드리고 광수만 잘 따라오셔라. 멘탈까지 케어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도 일봉을 보시면 정확하게 상승이 시작된 맥점이 언제입니까? 일봉상 추세 전환의 맥점 이백일선을 뚫어주면서 순식간에 주가를 세 배 이상 끌어올렸죠. 자, 광수가 이 폭등 시그널 우리 가족분들한테 또 정확하게 잡아드렸잖아요. 우리 공부방 한번 볼까요? 인벤티지랩 광수가 사월 십일일 날 만 오천팔백칠십 원 구간에서 잡아드렸어요. 이날이 정확하게 언제입니까? 사월 십일일 일봉상 이백일선을 뚫어주는 맥점이었잖아요. 자, 이때부터 몇 배 상승했다고 했죠? 세 배의 폭등이 나와준 겁니다. 지금 고점에서 흔들게 나왔어도 우리는 여전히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종목을 끌고 갈 때 결국 가장 중요한 포인트 뭡니까? 그 종목의 타점을 적기에 잡아야 된다. 그리고 그 타점을 광수가 우리 가족분들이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본격적으로 시작될 비만치료제 대시세 대폭등 광수랑 함께하면서 상승하는 종목들 놓치지 않겠다 하는 가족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최근 인벤티지랩 보시면 엠알엔에이, 에이아이 활용, 비만약 최적화, 국가과제에 선정됐다라는 모멘텀도 함께 나와줬죠. 인벤티지랩이 장기 지속형에 더해 경구용 비만치료제, 여기에 씨디엠오 사업까지도 구축을 하겠다라는 이슈입니다. 결국 인벤티지랩이 여기서 추가 폭등이 나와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 기대감에 비례한 가시적인 결과값이 나와줘야 됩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보거나 뭐 소설을 읽을 때 쉽게 말해서 작가들이 떡밥을 던진다, 그렇게 표현해야 하잖아요. 그 떡밥을 회수했을 때 독자들이 느끼는 희열은 굉장히 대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도 지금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 기대감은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확실한 종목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그 기대감에 비례하는 결과값이 필요하다. 이 포인트 확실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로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디앤디파마텍 종목입니다. 자, 디앤디파마텍 지금 차트가 너무 좋다. 당장 내일이라도 장대양봉 뽑아낼 수 있는 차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패턴을 보시면 저항 구간을 뚫어준 이후에 주가를 끌어올리고 어느 정도 고점에서 조정 한번 줬다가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는 전형적인 우상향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고점에서 주가를 빼지 않고 연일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 광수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당장 내일이라도 장대양봉을 뽑아낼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다. 자, 이 디앤디파마텍 기업은요, 지금까지 국내에서 존재하고 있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기업들 중에서 가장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 시점에서 추가 주가 상승 포인트 뭡니까? 당연히 디디 공일 연내 기술 이전을 추진하는 겁니다. 자, 유월 달에 자체 개발 중인 마시 치료제 디디 공일의 임상 이상 중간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자, 광수가 펩트론 설명드리면서 마시 치료제 시장도 이천삼십 년이 되면 그 시장 규모가 무려 백조 원에 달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러한 시장에서 디앤디 파마텍이 좋은 임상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면 당연히 글로벌 빅파마들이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군침은 결국 기술 이전으로 연결이 될 것이다. 그랬을 때 디앤디파마텍 주가 지금보다 훨씬 더 폭등세 보여줄 수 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올해 임상 결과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즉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유월 달에 유의미한 결과값이 나와주게 된다면 연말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이 동반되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기업이다라는 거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꼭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디앤디파마텍 역시 광수가 우리 가족분들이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이미 선점을 해놨던 종목입니다. 언제부터 잡아드렸습니까? 오월 십삼일 보이시죠 날짜? 눈이 안 보이셔도 딱 보이셔야 돼. 이때 특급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디앤디 파마텍의 맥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잖아요. 오월 십삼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상한가로 종가 마감했던 날입니다. 이날부터 지금까지 끌고 왔을 때 여전히 우리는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딱 말씀드릴게요. 결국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광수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 올라갈 이유가 명확하게 있는 기업들을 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미리미리 선점을 해놔야 된다. 그리고 이 타점들을 광수가 전부 어디서 잡아줍니까? 우리 공부방에서 다 잡아드린다고. 자, 지금 시장에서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언제부터 잡아드렸던 종목입니까? 자, 이월 달부터 말씀드렸어. 이거 확대해서 볼까요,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과거 화려했지만 오랜 시간 잊혀졌다가 화려한 부활을 하고 있는 금리 인하 삼 단계 수혜는 바로 이런 기업들한테 있다라고 이월 달부터 잡아드렸잖아요.
광수가 오르니까 얘기합니까, 여러분들? 아닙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대시세 이월부터 완벽하게 예측해 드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적게 잡았기 때문에 이러한 대시세 안정적으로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최근에도 광수가 공부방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타점 또 잡아드렸죠. 오월 십이일 다시 한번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렸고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오월 십이일이면 언제입니까? 정확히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일봉상 오일선에 안착을 하면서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이었어요. 이날이 정확히 언제입니까? 정확히 오월 십이일이죠. 이날부터 두산 에너빌리티 단 한 번도 시세를 반납하지 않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신고가 경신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오늘까지 끌고 왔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무거운 종목으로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광수가 우리 가족분들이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 미리미리 선점하실 수 있도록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상승이 나올 시장의 주도 종목들 절대로 놓치지 않고 광수랑 함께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는 가족분들께서는 오늘 광수랑 함께하는 무료 공부방 꼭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저희 공부방 들어오는 법 어렵지 않죠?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알아볼 비만치료제 핵심 종목 킵스파마입니다. 자, 킵스파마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고점에서 변동성이 나와줬고 일봉상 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을 딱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세가 확인이 됐습니까, 여러분들? 기존에 매집했었던 세력들의 물량들이 이탈하지 않았잖아요. 그럼 이거 뭡니까, 여러분들? 고점에서 올라탄 개미들 죽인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를 강력하게 끌어올리려고 하는 전형적인 흔들기입니다. 자, 킵스파마 같은 경우에도 경구용 비만 치료제인데 다른 경구용 비만 치료제와 다른 포인트는 뭡니까? 바로 킵스파마, 킵스파마 같은 경우에는 유월 달에 영장류 비임상시험에 대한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 영장류는 인간과 가장 흡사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종, 동물이죠. 자, 기존과 마찬가지로 킵스파마도 여기서 유의미한 결과값이 나와주게 된다면 글로벌 빅파마의 눈에 띌 수밖에 없고요. 글로벌 빅파마의 기술 이전 혹은 협력으로 인해서 주가를 추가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확실한 모멘텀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킵스파마 역시 주봉상 오주선 딱 체크하시고요. 이 구간 이탈하지 않았을 때 중간중간에 나와주는 변동성 걱정할 필요 있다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자, 킵스파마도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놓치지 않았던 종목입니다. 오월 십삼일 날 딱 잡아드렸잖아요.
오월 십삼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이날. 자, 이날부터 지금까지 쭉 끌고 왔을 때 여전히 우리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광수가 오늘 영상에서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 뭡니까? 결국 본격적인 비만 치료제 상승은 나오지도 않았다. 일라이릴리와 펩트론과의 본계약을 시작으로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는 섹터가 어디다? 바로 비만 치료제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본격적으로 시작될 비만 치료제 대폭등 광수랑 함께하면서 상승하는 종목들 놓치지 않겠다 하는 가족분들께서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인 만큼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광수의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는 가족분들 계시다면 광수한테 힘을 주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